안녕하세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 시 자주 듣게 되는 추가 분담금과 재개발 분담금이란 용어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또 헷갈릴 것 같아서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추가 분담금과 분담금 어떻게 다른가요? 정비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사업성이 저조하여 조합원들이 기존에 내야 했던 분담금보다 돈을 더 내야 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는데, 이럴 때 추가로 더 내야 하는 금액을 바로 추가 분담금이라고 해요. 추가 분담금과 분담금을 혼용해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정확히 두 용어는 엄연히 다른 의미예요. 분담금이란 조합원이 관리처분 계획에 의해 내야 하는 금액이고, 추가 분담금은 처음에는 계획이 없었지만 후 여러 사업 상황에 따라서 조합원이 추가로 내야 하는 금액이에요. 그렇다면 추가 분담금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사업이 예상했던 만큼 진행이 되지 않고 지연되어서 이자라든지 금융비용 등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 또는 물가가 올라서 건축비가 추가가 되는 경우, 그리고 일반 분양 물량이 작은 경우 등 이러한 경우에 부득이하게 조합들이 추가로 돈을 더 낼 수밖에 없는데, 이때 조합원들이 더 내는 돈을 추가 분담금이라고 해요. 내지 않아도 되는 돈, 즉 추가 분담금이 발생했다는 것은 사업성이 나쁘다는 의미로서 이런 지역에는 투자를 피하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분담금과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